바르게 하고, 자, 준비 여기 할 거예요.
음.
시작. 아유, 잘하네. 오, 번개 같아요. 우와. 자, 엄청 집중을 해서 너무 잘하고 있어요. 우와. 쉬웠어요?
아니요.
어려웠어요?
아니요.
그냥 그래요?
쉬워요.
음, 또 쉽게 잘해주세요.
네.
시작. 아유, 잘하네. 번개 같아요, 진짜. 또. 오.
전 머리가 똑똑해요.
음, 또, 네, 그렇군요. 음, 시작.
칠, 육, 팔, 구, 팔.
음, 음.
이렇게 틀릴 수 있죠.
이렇게 틀릴 수도 있는 걸 보여준 거야? 음, 정말.
네, 이렇게 틀릴 수 있어요.
자, 다시 또.
여기가 구고 여기는 십이.
자, 우리 이거 열 개 만들기 해주세요. 여기 십 되려면 얼마 있어야 돼?
삼.
또. 음.
이거 이, 삼, 일. 이, 삼, 일이다.
이제 덮어놓고.
영.
음. 자, 팔이 십 되려면 얼마 있어야 돼요?
영. 팔이 십 되면 두 개.
음, 음. 오, 육은?
음, 네 개.
구는?
하나.
삼은?
음,
엄청 어렵지?
아닌,
삼은 얼마 했으면 십이 될까요?
팔!
팔은 이인데?
음, 그러면 칠?
오, 딩동댕. 그러면 선생님이랑 선생님이 재미난 더하기 한번 해봐요. 위에 다섯 개 있는데 밑, 밑에 하나 더 있어요.
네. 네.
그럼 몇 개가 되지?
음, 뭐라고요?
위에 다섯 개 있는데 밑에 하나 더 있어.
오!
오에서 하나 더 있어야지, 밑에.
네?
위에 다섯 개 있고 밑에 한 개 더 있어, 동그라미가.
응?
위에 다섯 개 있고 밑에 하나 있으니까 뭐예요?
음, 육?
육. 위에 다섯 개 있는데 밑에 세 개 있으면 얼마일까?
음, 팔?
그렇지. 이제 덮어놓고. 잘 생각해야 돼요. 위에 다섯 개 있는데 밑에 두 개 있으면 얼마일까?
음, 음. 밑에 두 개.
음, 좀 전에 그림 생각하면서. 위에 다섯 개 있고 밑에 두 개 있으면
팔!
땡.
칠!
위에 다섯 개 있는데 밑에 네 개 있으면, 이렇게 위에 다섯 개 있고, 오, 잘했어요.
구!
이런 연습도 해야 돼요.